주일 예배 제목은 어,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는 어, 어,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함께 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어, 하나님께 최고로 어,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 되시길 바라고요. 어, 영적 힘을 얻어서 영적 상태 바꾸는 가운데 어, 육 일 현장을 넉넉히 이기는 그런 어, 축복의 어, 시간 되길 주님 축복합니다. 어, 오늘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인데 어, 하나님께서는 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최고의 선물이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 여러분과 저는 어, 근본 문제로 인하여 어, 고통당하고 있었죠. 예수님이 이렇게 진단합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 방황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 어, 유리 방황하고 있습니까? 길을 잃고 있기 때문이죠. 목자 없는 양으로 길을 잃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길을 잃으니까 당연히 어떤 문제가 옵니까? 방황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이게 진리인지 저게 진리인지 모르고 살아가죠. 이쪽 길로 가야 되는지 저쪽 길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려움을 당하죠. 어, 영적으로, 우리 육신적으로, 우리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합니다. 이 불쌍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죽을 수밖에 없죠. 이 양 한 마리가 이 목자와 헤어지면 방황하고 불쌍하게 살다가 뭡니까? 이 사자나 곰이나 이리떼에게 잡혀 먹을 수밖에 없죠. 그처럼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방황하고 불쌍하게 살다가 영원한 지옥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황하던 여러분과 저를, 또 불쌍하게 살던 여러분과 저를, 죽음 가운데 살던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 구원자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님을 모르면 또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어느 날 이게 찾아옵니다. 어두운 삶이 찾아와요. 그죠? 길을 잃은 양이 밤 되면 당연히 어려움이 올 수밖에 없죠. 그처럼 우리 인간이 이 땅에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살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보지만 어느 마지막 날에는 뭡니까? 어두운 날이 찾아올 수밖에 없죠. 그게 삼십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두운 삶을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걸 모르잖아요. 그죠? 진리를 모르잖아요. 이 세상의 진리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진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부처님은 길을 찾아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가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이 땅의 진리를 어, 몰라요. 그러니까 어두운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많은 것을 해보지만 뭡니까? 해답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답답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요, 똑똑하고 훌륭하고 그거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겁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먹을 것을 주지 않으니까 배고픈 인생을 살 수밖에 없죠. 그죠? 이 양이 목자를 떠나면 결국은 어, 배고픈 삶을 살 수밖에 없듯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영적 배고픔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삼십칠 절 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배고픔을 사람이 해결할 수 없어요. 사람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물질, 이거 많으면, 돈 많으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죠? 돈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돈 많은 사람들이 영적 문제 더 많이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월 십일일 날 저, 어, 이, 어, 국회의원을 바꿨는데 아무리 괜찮은 이 정치인이 일어난다 해도 이 문제 해결 안 됩니다. 그 정치 바꾸면 좋죠. 정치인들이 중요한 일을 합니다. 막 법을 만들고 중요한 거 다 하거든요. 그런데 정치인이 그죠? 어, 이 우리 인간의 영적 배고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 영웅들도 이 문제 해결 못 하잖아요. 그죠? 우리 뭐 사 대 성인 예수님 빼고 이 문제 해결 못 합니다. 영적 배고픔 문제를 해결 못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최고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 최고의 선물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어, 사단 때문에. 그것도 불신앙을 집어넣었어. 그래서 방황하게 만든 거예요. 그 인간은 하나님 만나려고 종교로 선행 철학으로 아무리 몸부림치고 노력해보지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구원자는 딱 한 분밖에 없어요. 그 구원자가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구원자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릴 수 있어야 돼요. 그 구원자가 뭡니까?
우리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구원자가 한 분밖에 없는데 그 구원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그죠? 목자 없는 양으로 살아갔는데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그죠? 진짜 깜깜한 세상, 어두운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제 빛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영적으로 배, 배고파서 영원히 망해야 되는데 이 예수님을 만나면 뭡니까? 영적으로 배부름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진짜 그리스도로 인하여 날마다 영적으로 진짜 행복하고 배부르고 그런 인생을 사는 축복의 인생 되기를 좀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오병이어 기적인데 오늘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 가운데 어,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다가 이제 시장한 겁니다. 그 가운데 이제 어, 이 저녁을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 그, 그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도시락을 갖고 와야 되는데 도시락을 갖고 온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여기 보니까 어, 먹을 게 있는 건 있는지 한번 알아봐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 전에 보니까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뭐랍니까? 어, 이 먹을 것을 어, 구하러 가야 된다고 얘기하죠. 사와야 된다고 얘기하죠. 그 예수님이 사오라 그러니까 이거 어, 먹이려 그러면 여기 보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죠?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기 뭐가 이백 데나리온 돈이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이제 지금으로 어 이제 어 환산하면 어 얼마 정도 되냐면 어 일 년 어 한 이백 일 일하는 것 똑같은 겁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이백 일 정도 일하는 그 돈과 똑같은 거예요. 어 그럼 하루에 뭐 우리가 뭐 십만 원 번다. 그럼 뭐 어마어마한 어 저 돈 금액이 되는 거죠. 그런, 그러니까 이제 해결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혹시 어, 먹을 게 있는가 한번 어, 찾아봐라 그랬더니 이 한 사람이 도시락을 갖고 온 거예요. 그죠? 우리 마태, 우리 그 요한복음 이런 데 보면 소년이 도시락을 갖고 왔다고 얘기하죠. 소년의 도시락. 소년이 도시락을 갖고 온 겁니다. 그죠? 다른 사람은 안 갖고 왔는데 이 한 사람이 이 도시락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소년의 도시락을 사용을 한 거예요. 그죠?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오늘 보니까 오병이어, 우리 잘 알죠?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 도시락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이걸 갖고 이제 예수님께 가져다 드린 거죠. 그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를 갖고 뭐 했습니까? 축사를 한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어마어마한 축복이 일어났죠. 그래서 여기 보면 재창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 여러분과 제가 어, 가지고 있는 거 이거 하나님께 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합니다. 그죠? 그 여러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죠? 이거 갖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축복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게 많은 사람이 먹, 먹는 응답을 받았죠. 그래서 배부른 자가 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걸 배부르게 먹은 겁니다. 사십이 절에 나오죠. 그죠? 몇 명이 먹었냐? 남자만 오천 명. 그죠? 그럼 우리 그 부인하고 뭐 애 두 명하고 있다 그러면 한 이만 명 정도. 그죠? 여기 보면 이만 명 정도가 뭡니까? 이 음식을 다 먹은 거예요. 그 이게 마치 그지 뭐 신화 같은 얘기, 얘기 아닙니까? 코미디 같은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신학자들이 이거 잘 안 믿어요. 에이, 이거 진짜 아닐 거야. 다 도시락을 갖고 왔는데 누가 먹을 거 가져왔냐 하니까 부끄러워서 못 내놨다. 그 예수님이 기도하니까 이제 자기들이 다 내놔서 다 먹었다. 이제 그렇게 신화, 그 뭐 이게 뭐 신화다 이러면서 많은 신학자들이, 예수 안 믿는 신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아니죠. 그죠? 가져왔, 왔는데 부끄러워서 못 낸 게 아니라 누가 축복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만 명이 먹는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여러분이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게 있잖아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축복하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죠? 오늘 이만 명이 먹고 남는 그런 응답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 그런 응답을 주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 오늘 영적 힘 얻고 육 일 현장 승리하는 응답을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그죠? 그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작은 것을 드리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이만 명이 다 충족하는, 그죠? 우리 그 육신적으로만 충족했겠습니까? 그죠? 아, 우리 생각, 마음, 영혼, 그 다음에 믿음까지도 뭡니까? 충족되었겠죠. 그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 우리 어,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만 명이 먹고 얼마가 남았죠? 여기 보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그죠? 사십삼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이만 명이 먹고 이것이 남았죠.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뭔 얘기입니까? 충분했다는 거죠. 그죠? 그 여러분이 어, 이 오병이어는 누굴 얘기하냐? 이제 영적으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누굴 보내주셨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준 거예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해서 모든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뭐, 어, 말씀 여러분 주신 거 있잖아요. 이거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통과해야 돼요. 말씀을 붙-, 들었으면 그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걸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기도도 똑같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의 문제, 억울한 일 누구 이름 통과시켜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름으로 통과시켜야 돼요. 그럼 헌금 드리잖아요. 헌금도 그냥 물론 여러분이 헌금하시면 예수님이 누가 헌금했는지 어떤 기도 제목을 쓴지 다 알아요. 근데 여러분이 기도 제목 쓰시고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 문제, 여러분 억울한 일, 고통 이런, 어, 문제들이 있다. 이걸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이 통과시켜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한 사람의 도시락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살아나게 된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하나님 앞에 진짜, 어, 조금 이 드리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실 수밖에 없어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 이 소년처럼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냐면 드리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죠? 오늘 여기 보니까 다른 사람들 다 도시락을 안 갖고 왔는데 이 소년만 도시락을 갖고 왔어요. 근데 그 소년이 도시락을, 어, 예수님께 안 드렸으면 자기 혼자 잘 먹었겠죠. 그죠? 그 여러분이 만약에 어디 갔는데 너무 배고파. 다른 사람은 다 도시락을 안 갖고 왔는데 나만 도시락을 갖고 왔어. 그러면 그 도시락 내놔라. 그러면 내놓기 쉽겠어요? 안, 안 쉽겠어요? 그죠? 쉽지 않겠죠. 그죠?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세요. 야, 이만 명을 먹여야 되는데 이거 내놨다가, 그죠? 싸움 날 수도 있고 또 내놔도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소용이 없죠. 그거는 누구의 입에 뭐, 뭐 붙일 겁니까? 그죠? 한 톨도 못 먹어요. 이만 명이. 그거 도시락 하나 갖고요. 그죠? 그 몰래 어디 가서 먹었겠죠. 그런데 이 소년이 그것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그죠? 그게 뭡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그죠? 여러분, 별거 아닌 것처럼 사지만 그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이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날입니다. 오십이 주 중에 한 주예요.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합니다. 막 예배 한 번 안 드리는 거, 뭐 그거 뭐 큰 문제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십사 시간 중에 여러분이 기도 일 분 하는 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일 분의 기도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헌금 드리는 것도 똑같습니다. 내가 드리는 뭐 천 원, 만 원 이거 뭐 중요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뭡니까? 교회가 건축될 수도 있고 이것 때문에 영혼 한 명이 살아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럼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이 어떤 걸 드려야 되냐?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가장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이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죠? 우리 존 워너메이커라고 있죠. 이 사람이 어릴 때 어, 시골 조그만 교회 다녔어요. 그런데 그 마당에 보니까 막 진흙탕으로 물이 막 철펑철펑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그 마당을 통과해서 교회로 오잖아요. 그러면 교회가 엉망진창이 됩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금요 예배 끝나고 청소 다 깨끗하게 해놓잖아요. 화장실 청소도 깨끗하게. 뭐 저기 뭐 우리 커피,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보니까 쓰레기통 깨끗하게 청소하시거든요. 여기 뭐 우리 의자 앉는 거 이것도 막 깨끗하게, 내가 보기에 별 먼지 없는 것 같아. 근데 그거 막 깨끗하게 청소하시잖아요. 그죠? 그죠? 어제도 아, 우리 교회 뭐, 어, 주일날 쓰고 그렇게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그래 대충 대충 하시라고 했는데도 보니까 깨끗하게 청소하셔요. 너무 감사하죠. 그 오늘 여기 보니까 이, 그, 어, 이 오병이어 기적 가운데 이 소년이, 어, 이제 그, 어, 이제 그 드린 것처럼 이 존 워너메이커가 어릴 때 그 철벙철벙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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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딛고 교회 오니까 교회가 엉망이 되니까 이게 뭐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어른도 별로 관심 안 갖는데 어른 한 명도 그에 대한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아, 청소하는 사람은 욕했겠죠. 이거 뭐 이거 청소했는데 지저분하게 했겠냐고 했냐고 막 했겠죠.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가 일하는 곳에 자기가 학교 끝나고 가서 취직을 한 거예요. 그 돈 얼마 안 됩니다. 막 그냥 우리로 얘기하면 한 뭐 삼백 원, 오백 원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삼백 원, 오백 원 받아서 뭐 할, 뭐 할 겁니까, 애가? 삼백, 오백 원 받으면 그거 갖고 뭐 할 거예요, 애들이? 어, 우리 사탕 사 먹고 뭐 붕어빵 사 먹고 뭐 이렇겠죠. 좀 뭐 아이스크림 사 먹겠죠, 보통 애들은. 그죠? 그 믿음 없는 애들은 그렇습니다. 보통 애들이 다 그래요. 그죠? 근데 이 아이가 이거 삼백 원, 오백 원 받아야 되는데 그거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물으니까 나 이거 필요 없고요. 벽돌 한 장씩 주세요. 그래서 벽돌 한 장을 일하고 갖고 간 거예요. 좋아요. 저 벽돌 저 왜 갖고 가지? 오늘 교회 보니까 그게 한 장 한 장이 깔려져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한 줄 다 이렇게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도록 깔아놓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철벙철벙한 그 막 진흙탕을 그 밟지 않고 교회로 오는 거죠. 그 교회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어느 날 다 이거 누가 이렇게 했냐, 우리 교회 어떤 중직자가 이렇게 했냐. 이것도 이제 밤늦게 혼자 하니까 어린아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 아무리 봐도 누가 그런지 몰라. 밤늦게까지 다 숨어서 보니까 그 아이가 그걸 하나하나 까는 거예요. 어. 그 나중에 이제 목사님이 이걸 알고 우리 교회, 어, 우리 렘넌트죠. 렘넌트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다 회개하고 성도님들이 그 벽돌을 그 마당에 다 깔았다잖아요. 그 교회가 그냥 그때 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 여러분이 뭐 교회 오래 다니고 성경 많이 알고 그렇다 해서 믿음이 자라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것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이 그거 알고는 있지만은 그걸 도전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누가 그거 몰라요. 그죠? 아, 이거 밟고 교회도 가면 지저분한데 누가 몰라요. 아유, 내, 교회 냄새 나는데 누가 몰라요. 그죠? 근데 실천하는 거하고 실천 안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그죠? 내가 뭐 이거 한다 해서 뭐 빨리 변화되겠나? 그럴 수 있어요. 그죠? 근데 한 개, 한 개 쌓다 보니까 어느 날 누가 합니까? 그죠? 육신적으로 뭐 성도가 하고, 그죠? 그 교회에서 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래야 할 때 누가 역사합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걸 여러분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뭘 드려야 되냐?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자신을 드려야 돼요. 그죠? 로마서 십이 장 우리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 몸을 산제사로 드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려야 됩니까? 여러분이 찬양으로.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루에 하나님께 찬송 몇 곡만 해보세요. 여러분이 뭐 지금 억울하다, 힘들다, 찬양 안 해서 그럴 겁니다. 그죠? 찬양 다 할 때 흑암이 무너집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 안식 주십니다. 그죠? 여러분이 조금 힘들 때마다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하세요. 그죠? 기도는 진짜 산을 옮겨서 바다로, 그죠? 빠뜨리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죠? 기도 그만큼 중요해요. 여러분 하루에 오 분만 기도해도 역사에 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드려야 됩니까? 우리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죠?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뭘 드려야 되냐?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것, 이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이죠. 그죠? 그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게 뭐냐? 이겁니다. 시간입니다. 그죠? 시간을 하나님께 여러분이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이요. 다른 거 다 하는데 하나님께 시간만 안 드려요. 그죠? 시간. 그 여러분이 많고 적고 이거는 두 번째고요. 여러분이 물질, 이걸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죠? 벽돌 한 개, 이것도 물질이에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걸 드려야 됩니다. 몸을 드려야 돼요. 그죠? 어찌 보면 돈 많은 사람은요, 물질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몸은 안 드립니다. 그죠? 그 여러분이 여러분 물질 없다. 몸을 드리면 됩니다. 그죠? 몸으로 힘든 분들은 또 물질을 드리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마음이 있는 곳에 어, 우리 물질이 있다 그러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어떤 응답이 오냐면 여유 있는 삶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죠? 요한복음 십사 장 우리 이십칠 절이죠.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리라. 이런 응답이 옵니다. 여러분이 이 물질 하나님께 드렸는데 응답이 없더라도 여러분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의 평안이 올 겁니다. 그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셔서 평안이 올 수가, 평안이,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와 상관없이 뭡니까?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막 응답받고 축복받고, 근데 여러분이 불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그죠? 그 여러분이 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여러분 시간, 물질, 몸을 드리면 하나님이 나중에 나타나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걸로 나타납니다. 사랑으로 나타나요. 그죠? 그 여러분이 뭘 했는데 내가 막 얘가 예전에 이렇게 했는데 그거 다 성의 역사 아니에요. 그죠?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죠? 우리 방언이라든가 예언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여러분이 은사 받은 것도요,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깽가리 소리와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이거 다 하나님께 드린 가운데 여러분이 이제 사랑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그게 뭡니까? 참된 응답이죠. 그리고 뭡니까? 이게 옵니다. 기쁨이 탁 찾아와요. 그죠? 이게 오늘 오병이어 기적의 어, 응답입니다. 그 여러분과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진짜 여러 가지 문제 사건 속에 어, 이 소년이 하나님 예수님께 드린 것처럼 우리의 가장 소중한 걸 하나님께 드리는 가운데 여러분이 진짜 귀중한 응답, 여유 있는 응답받는 축복에 또 한 주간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작은 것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여유 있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